안녕하세요, 포플라이미디어입니다. 요즘 핫한 ChatGPT를 이용해서 어, 드론을 어떻게 날려볼 수 있지 않을까 좀 고민을 해오다가 웹에 있는 드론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뭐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찾아봐서 또 저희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또 저희 포플라이미디어 유튜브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해보실 수 있도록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이트는 네, GitHub 사이트고요. 여기에 드론블록스 텔로 시뮬레이터를 ChatGPT로 네, 운영을 할 수 있는 이런 코드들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사이트 주소는 이제 설명란에 다 링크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여기 녹색 코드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그리고 다운로드가 다 되면 얘를 압축도 풀어주세요. 네, 브이에스 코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실행해 주시고요. 여기 이제 오픈 폴더 눌러서 방금 저희가 압축을 풀었던 네, 드론블록스 텔로 시뮬레이터 이 폴더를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프롬프트에 보면 여기 텔로 basic 텍스트 파일, 텍스트 파일 있습니다. 지금 여기 내용들이 네, ChatGPT에 학습시키는 내용이 되겠고요. 이 코드와 기본적으로 파이썬에 내장되어 있는 함수들을 이용해서 네, 지금 웹페이지 요 드론블록스 시뮬레이터에 있는 드론을 운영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간에 이제 config 제이슨이라는 거 선택만 해놓고요. 다시 이제 네, 크롬으로 가서 ChatGPT 네, 이제 API 키를 받는 네, 사이트고요. 이것도 더보기 설명에 네, 링크 참고해 놨습니다. 어, 아직 ChatGPT 사이트 가입 안 하신 분들은 가입하셔야지 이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personal 버튼을 누르면 여기 View API key라는 게 있습니다. View API key 누르시고 나오면 여기 이제 Create New Secret Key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새로운 API 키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 API 키를 한 번만 이렇게 공개를 하기 때문에 이때 복사를 꼭 하셔서 네, 뭐 지금 바탕화면에 네, 텍스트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꼭 복사를 해놔 주세요. 자, 그 다음 다시 크롬 새 창을 열어서 이번에는 드론블록스 시뮬레이터 네, 이 웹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런 이제 드론블록스에서 제공하는 웹에서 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고요. 여기 이제 Get Drone Simulator Key라는 부분을 클릭하면 에이피아이 키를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누르면 바로 안 받아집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크롬에서 네, 좀 차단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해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주소 있는데 자물쇠 표시를 클릭하시면 사이트 설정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에 네, 좀 내려보시면 안전하지 않은 콘텐츠 요거를 이제 허용으로 바꿔주시면 드론블록스 웹페이지 여기 다시 보면 새로 고침이 있고요. 이거 눌러보시면 새로 이제 이제 다시 페이지가 열리면서 이제 시뮬레이터 키를 받을 수가 있어요. 똑같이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고 아까 텍스트 파일 만들어 놓은 거에 또 붙여넣기 해 놓을게요. 여기 보면 이제 OpenAI 에이피아이 키를 넣어라. 그 여기 큰 따옴표 사이에 아까 복사해 놨던 ChatGPT 거기에 에이피아이 키를 붙여넣고요. 그리고 밑에 드론블록스 시뮬레이터 키 여기에다가 드론블록스 시뮬레이터 에이피아이 키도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고요. 여기 이제 터미널 창을 하나 열게요. 터미널 창을 하나 열고 컨트롤 S 눌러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바로 아까 우리 웹페이지 연 것 중에 GitHub, 네, 거기에 좀만 이제 스크롤 내려보시면 네, install이라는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요거를 복사해서 브이에스 Code에 와서 붙여놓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네, 지금 여기 파일 중에 이 해당하는 부분이 설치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ChatGPT 네, 이렇게 좀 코드들이 되어 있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실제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창을 좀 나눠 놓고 위에 네, 터미널, new terminal 해서 네, 이건 뭐 안내창 꺼버리고 여기에서 우리 아까 웹페이지 네, GitHub에 있는 런 네, 실행시킨다는 거예요. 요거를 복사에다가 터미널에 붙여놓고 엔터를 누르면 네, 지금 여기 드론블록스 시뮬레이터라고 노란색 네, 글씨가 나왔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뭐 챗 지피티한테 이렇게 해줘 라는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뭐 이륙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네, 그러면 takeoff라는 명령어를 이용해 코드를 이용해서 드론이 이륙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사각형 경로로 비행해줘 라고 엔터 한번 쳐볼게요. 네, 이제 코드를 만들었네요. 지금 여기 터미널에 보이는 게 네, 사각형 경로로 비행해줘 라는 거를 ChatGPT가 알아먹고 네, 이렇게 코드를 작성해서 비행을 합니다 라고 알려주는 건데 에러가 났네요. <laughs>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다르게 사각형 비행 시작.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에러가 나거나 하면 뭐 터미널을 껐다가 다시 켜서 한다거나 해서 뭐 해보시면 됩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네, 이제 이렇게 앞으로 먼저 가요. 네, 됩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어디까지 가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야, 이야. 네, 어우, 사각형을 무지 크게 그리네요. 어, 앞으로 오백 센티미터를 갔네. 네, 어, 오백 센티미터, 오백 센티미터. 음. 좀 큰 화면으로 한번 볼게요.
ChatGPT를 이용해서 이렇게 드론 시뮬레이터를 운영하는 걸 해봤고요. 네, 다음에는 저희 이제 로보마스터 티티 드론을 이용해서 비행하는 걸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